야, 내가 말했잖아. 나 너한테 거짓말하기 싫어. 당연히 싫지. 와, 이거 진짜 완전 에스프레소네. 커피 머신 있길래 커피 타봤는데. 아, 이제 좀 낫다. 어, 향 좋네. 말 돌리는 게 아니라. 그렇다고 내가 너한테 담배 못 끊겠다곤 했지만 너 앞에서 핀 적은 없잖아. 그치? 피차 너도 내게 생각이나 결혼 생각 없으니까. 우리가 뭐 동거를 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데이트만 하는 건데 그 정도 참는 건 가능하다. 동거? <laughs> 동거 싫다며. 하게? 아, 뭐 하면 나야 thank you지. 나 뭐가 이상한데. 맨 처음에? 음, 나 근데 진짜 그건 오해야. 나 진짜 뭐 너 꼬시려고 나도 애기 생각 없다. 나도 결혼은 좀 그렇다. 뭐 동거도 그냥 서로의 자유시간이 보장돼야 된다. 그랬던 거긴 한데 이게 생각 바뀐 지는 한참 됐어. 근데 분명 우리 그렇게 하고 만났는데 내가 말 바꿔버리면 뭐가 돼? 그래서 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었지. 그치. 글쎄, 어디까지일까? 애기는 아직까지 난 아닌 것 같아.
자신도 없고, 어, 아기를 낳아서 기른다. 그 돈이나 시간들로 우리가 서로 할 수 있는 게 더 많지 않을까? 그리고 부모님한테 더 못해드린 거 해드리고. 근데 그 전까지는 <laughs> 뭐 결혼도 그랬지만 몰라. 하고 싶더라, 너랑은. 이상하게 자꾸 욕심이 나는 걸 어떡해.